김병조의 알고 먹자. 이번 시간에는 술을 덜 취하게 마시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주당인가 아시는 분은 아시죠? 그래서 술에 관한 여러 가지 잡동사니 지식이 좀 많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오랫동안 주당을 이렇게 하면서 볼 때 가장 최악의 술버릇은 뭐냐면은 빈속에 깡소주 마시는 사람들이에요. 예? 예, 보면은 뭐 술자리에서 안주 시켜놓고는 안주가 나오기 전에도 원샷 해갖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죠. 예, 그거 아주 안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빈속에 술을 마시면은요, 알코올 흡수가 어느 정도 식사를 하고 나서 마시는 것보다 서너 배 더 빨라요. 술에 아무리 뭐 술을 잘 마신다 하더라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30분, 1시간 지나면은 피 까버려요. 예. 자, 그래서 그러면은 술 마시기 전에 어떤 준비 운동이 필요하냐. 예. 오늘 이제 저녁에 회식이 있다 그러면은 술자리에 가시기 전에 편의점에 가서 우유를 한 잔 마십시오. 예? 우유를 마시면은 이 우유가 유제품이잖아요. 기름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위벽을 코팅을 해요. 그래서 알코올이 빨리 흡수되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또 우유에 있는 비타민 A가 위점막 형성을 도와줍니다. 그래서 이게 빨리 취하지 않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. 또 뭐 우유 한 잔 마시고 나면은 포만감이 있어서 뇌가 이제 음식이나 술을 많이 먹지 않도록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자, 우유 말고도 또 효과가 있는 게 뭐냐면은 계란입니다. 계란. 혹시 뭐 계란 후라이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은 계란 후라이를 이제 해서 하나 먹거나 아니면 뭐 편의점에서 삶은 계란 사서 드셔도 좋습니다. 이 계란을 먹으면은 어떤 이유로 효과가 있냐 하면은 계란 속에는 이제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이 콜레스테롤이 바로 알코올 분해 기능을 합니다. 그래서 술이 많이 취하지 않게 해주고, 뭐 계란 먹을 형편이 안 된다 그럴 때는 혹시 주변에 뭐 파리바게뜨 같은 제과점 이런 게 있으면 거기 가서 계란 노른자를 원료로 만든 슈크림 빵이라는 게 있어요. 그걸 드셔도 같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본격적인 술자리가 시작이 됐다. 그러면은 네 가지만 잘 지키시면은 그래도 술 많이 취하지 않고 즐겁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팁은 술을 꺾어서 드시라라는 겁니다. 다시 말하면 원샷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저는 소주를 마실 때는요, 첫 잔은 절대 한 잔을 원샷을 하지 않습니다. 적어도 두세 번 나눠서 마십니다. 자, 왜 그러냐 하면은요, 술은 같은 양의 술을 마시더라도 얼마나 길게 마시느냐, 이게 중요해요. 예? 다시 말하면 천천히 드시라는 겁니다. 그래서 술을 원샷 하지 말고 꺾어서 나눠서 천천히 드시라는 게 첫 번째 팁입니다. 자, 두 번째 팁은 뭐냐? 물을 자주 드시라는 겁니다. 예? 자, 회식을 하다 보면은 원샷 건배 하다 보면은 꺾어서 못 먹을 형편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럴 때는 원샷을 하더라도 바로 냉수를 한 잔 드십시오. 예? 술자리에서요, 술잔 꺾어 마시는 거 보고는 뭐라고 하는 상사들이 있어도 <laughs> 물 많이 마신다고 뭐라 하는 사람 없으니까, 예? 물을 자주 드십시오. 물을 자주 드시면은 체내의 알코올을 희석시켜 주기 때문에 술이 빨리 취하지 않고, 또 두 번째는 뭐냐, 물을 많이 마시면은 화장실에 자주 가잖아요. 예? 화장실에 가면은 소변으로도 또 알코올을 배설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도움이 됩니다. 자, 세 번째 팁은 뭐냐? 술자리에서 말을 많이 하라는 겁니다. 예, 말을 많이 하라. 혼자서 막 떠들면은 그러면은 다른 사람한테 짜증나는 일이지만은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많이 하면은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? 이 알코올이 호흡을 통해서도 한 10%는 배설이 돼요. 배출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몸속에 알코올이 빠져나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팁은, 폭탄주는 술이 빨리 취하고 싶다 그러면은 폭탄주 만들어서 드십시오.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폭탄주를 드시지 마세요. 왜 폭탄주를 먹지 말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두 가지 이유입니다. 자, 폭탄주는 주로 뭘로 섞어서 드십니까? 맥주에다가 소주나 양주 같은 그런 독주를 타서 마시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 맥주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탄산이 들어있어요. 예? 그 탄산이 있으면은 알코올 흡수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폭탄주가 아니라도 여러분, 소주는 뭐 몇 병씩 마시는 그런 술꾼도 평소에 안 먹던 막걸리 먹으라고 하면은요, 한 병만 먹고도 취한다는 사람이 있어요. <laughs> 그게 왜 그러냐면은 생막걸리에도 바로 탄산이 있기 때문에, 예? 막걸리 안 먹던 사람들이, 평소에 소주만 먹던 사람들이 막걸리 먹으면은 빨리 취해요. 이유가 바로 거기입니다. 그 다음에 폭탄주가 빨리 취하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? 폭탄주 할 때는 잔이 맥주잔에다가 폭탄주를 제조를 하잖아요. 어? 응? 그런데 그 맥주잔에 맥주만 따라 마실 때는 맥주가 알코올 도수 4도밖에 아닌데, 여기에 소주를 타거나 양주를 타면은, 응? 뭡니까? 알코올 도수가 7, 8도 내지 양주 타면 그보다 더 높이 10도 이상 도수가 높아져요. 그런데 마실 때는 마치 맥주 마시듯이 한꺼번에 마시잖아요. 그러니까 취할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요 알코올 도수가 10도에서 한 15도 요 사이 정도의 알코올 도수가 몸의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. 그래서 폭탄주를 드시면 빨리 취해요. 양주 도수가 30도, 40도 되지만은 양주가 빨리 취하지 않는 이유가 도수가 높다고 빨리 취하는 게 아니고 바로 10도에서 한 20도 사이 정도의 알코올 도수가 우리 인체 흡수가 가장 빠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도움이 되십니까? 예. 술은요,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마시지만은 어느 정도 마시면은 술이 술을 먹고 그 다음에는 나중에 취하면은 술이 사람을 먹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술은 적당히 드셔야 되는데 그것도 기술에 따라서는 취하지 않게 적당히 즐겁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술 드실 때 어떤 안주가 좋은지 그걸 소개하겠습니다.